안녕하십니까. 슨장과 함께하는 코인항해입니다. 요즘 장이 참 어렵죠. 오를 것 같으면 떨어지고 떨어질 것 같으면 오르고 참 갈피를 잡기가 너무 어려운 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즘 장에서 매매를 할 때 중요하게 봐야 하는 요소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들 아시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나스닥이 깨지기 시작하는 순간부터가 장의 추세를 바꿀 것이다 라는 말을 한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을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십육 일까지는 이제 상승 횡보에 대한 움직임을 만들어 주다가 정확히 이십 일, 이제 십육 일 다음에 이제 장이 개장이 된 게 이십 일입니다. 이십 일 날 약간의 갭하락으로 이제 장 시작을 알렸습니다. 다음 엔비디아도 한번 볼까요? 최근 미국장에서 엔비디아가 장을 주도했다는 사실은 누구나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굉장히 상승의 힘이 강했었죠. 여기서부터만 시작을 하시, 하더라도 최고점까지 엄청나게 삼십육 퍼센트까지 거의 상승을 해줬던 엔비디아입니다. 하지만 엔비디아가 최고점의 저항을, 이 부분이죠. 최고점의 저항을 뚫지 못하고 하락을 이렇게 해주면서 현재 최고점 기준 약 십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비트코인도 한번 봐볼까요? 자, 한 시간 봉입니다. 복기를 조금 해보자면 오공칠공이 이 부분과 오이구이 이 부분의 사이에 박스권을 이제 만들어내면서 이 사이에서 계속 횡보를 해주었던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굉장히 정직하게 차트와 알에스아이 사이에 대한 괴리감에 대한 움직임이 굉장히 정확하게 들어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지금 삼, 이렇게 고점이 올라가고 알에스아이 고점이 내려가면서 삼중 하락 divergence가 만들어져서 조금씩 이렇게 하락을 해주고 이만큼까지 떨어져주고, 또 여기서 보시면은 고점이 또 이렇게 올라가고 고점이 떨어지고 또 여기서 하락 divergence가 형성이 되어서 또 하락을 해주고, 이런 상황이 지금 정확히 하락을 나왔던 상황입니다. 심지어 보시면은 이십 일 나스닥 개장 직전에 약 삼 퍼센트의 상승을 단숨에 올려버렸습니다. 상승만을 예상했던 나머지 오십 점 칠까지의 하락으로 값을 치렀던 비트코인입니다. 십오 분 봉을 바꿔서 한번 조금 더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분 이쯤이죠. 만약에 시장이 이런 추세로 갔다면은 오히려 괜찮은 움직임을 가져갔을 겁니다. 상승 횡보를 통해서 어떤 최고점에 천천히 도달하는 방향이 오히려 저는 비트코인한테는 상승의 어떤 힘이 더욱 좋을 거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 지금 최고점 이제 오십이 점 구 이 부분을 지금 뚫지 못해서 나오는 실망 매물들이 비트코인의 매도 압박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이젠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원래는 투자 자산과 반대 움직임을 보여주었던 달러 인덱스조차도 날봉을 보게 되면은 지금 오히려 하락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생각보다 좋지 않은 그림으로 보이며 회원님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슨장과 함께하는 코인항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